안녕하세요. 암세포가 싫어하는 항암식품 세 가지, 오늘부터 꼭 챙겨 드세요. 나이 들수록 가장 걱정되는 질환이 바로 암이죠. 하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강력한 무기가 숨어 있습니다. 특별한 보약보다 더 효과적인 항암식품 세 가지를 꼭 기억해 두세요. 첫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몸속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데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살짝 찌거나 데쳐서 드시면 영양 손실을 줄일 수 있고 흡수율이 높아져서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. 마늘 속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 및 항암 성분으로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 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며 암세포의 확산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하루에 한두 쪽 정도 생마늘이나 살짝 익혀 드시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은 전립선암과 폐암 예방에 좋습니다. 토마토는 익혀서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져서 더욱 좋습니다. 브로콜리, 마늘, 토마토, 이 세 가지가 바로 암세포가 싫어하는 대표 식품입니다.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. 오늘 저녁 식탁에 이 작은 변화를 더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.